네, 고전시가에던지는물음표 책을 공부하겠습니다. 작품으로는 29번이고 쪽수로는 114쪽입니다. 다 피셨죠? 온라인 듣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온라인 수업 하듯이 해야 돼. <laughs> 그리고 이제 고2 애들도 이거 듣거든. 내가 시켰거든. 114쪽입니다, 여러분. 고전 시조하면 여러분들이 주제는 뭐다? 네 개 중에 하나다. 이 시조는 어떤 주제일까를 항상 생각하세요. 한두 개 정도 여러분이 눈여겨보시고, 일단 산이 나왔네? 근데 하필 그 산이 못 들어본 산이네? 수양산 들어본 적 있습니까? <laughs> 금강산, 백두산, 한라산 뭐 이런 산은 들어봤지? 응. 수양산을 바라보며 이제를 한하노라. 아니, 자연친화면 여러분 누구를 원망합니까? 자연친화, 산을 바라보며 바라보는 거네. 들어가지도 않았네. 따지고 보니까 좀 의심스러운데? 자연친화는 조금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 그러면 셋 중에 하나. 근데 현실 비판은 세 줄짜리에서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두 개, 둘 중에 하나. 근데 나머지 하나는 기녀가 쓴 이별의 정한, 그리움 뭐 그런 거잖아. 나머지 하나가 뭐야? 양반 사대부가 쓴 유기적가치 충효. 거의 이렇게 간다. 낯선 작품 나올 때 이렇게라도 한번 해봐. 그러면 얼추 틀리지는 않을 수 있어. 이제를 한한다. 한한다 해서 원망이라는 단어를 여러분이 끄집어내면 좋아요. 누구를 원망한다는 거야. 한 사람 두 사람이야. 원망한대. 주여 죽을진들 채미도 한한 것과, 채미라는 말에서 한자 어렵지, 이런 것들은. 고사리 캐먹기. 채집한다는 거예요. 채집한다는 고사리 캐먹기. 굶어 죽는다. 고사리 캐먹는다. 뭐 이제 항상 이제 시조는 압축됐기 때문에 이 빈칸을 여러분이 좀 의역해야 돼요. 굶어 죽었으면 죽었지 고사리 캐먹는 게 말이 되는가? 라고. 그냥 죽어, 고사리 왜 먹었어? 이런 거야. 이런 원망인 거예요. 좀 너무하지 않나? 죽어야지 왜 고사리 왜 먹었어? 좀 쪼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또 비록 고사리가 푸세, 채소 따위에 불과하지만 그게 누구 땅에 남냐? 점점 뭔 소리인지 알 수가 없다. 이런 시조는 진짜 어려운 거예요. 아무런 스토리, 여러 학습이 없으면 이거 읽고 뭔 소린가 싶을 겁니다. 해석이 의미를 찾지를 못해요. 세연아, 그렇지. 이거 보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왼쪽에 스토리가 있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백이숙제는 충신의 대명사. 왜 충신이냐? 왜 충신이냐? 말로 할 테니까 들어보세요. 순간적으로 이해해보세요. 중국의 고사입니다. 중국의 유명한 충신이에요. 이 사람 하면 누구라도 유학을 아는 사람이라면 뻑뻑 죽어요. 오! 백이숙제 충신! 야! 떠받들어요. 공자님만큼 떠받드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왜 그랬냐? 중국의 나라가 바뀌었잖아. 이렇게 왕조가 바뀌었잖아. 바뀔 때마다 전 왕조에 대한 충성파와 새 왕조에 대한 개혁파가 항상 충돌했거든. 백이숙제는 전 왕조 어떻게 황제를 배신하고 새 사람을 맞냐? 나는 두 주인을 못 섬긴다. 나는 배신 안 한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 수양산 들어가서 고사리 캐먹다가 굶어 죽었어? 해양 사람은 절의가 있다, 충신이 있다라고 평가했던 거예요. 그래서 수양산에 있는 백이숙제, 수양산을 실제로 바라본 게 아니라 조선에 있는 성삼문이 수양산에 있는 어떻게 바라봐 생각하며 상상하며 백이숙제를 원망했다. 비판했다. 비판했다. 굶어 죽었으면 죽었지 고사리를 왜 먹었습니까? 라는 소리는 이제 생각해보니까 고사리 캐먹지 말고 그냥 바로 죽어버리죠. 왜 구차하게 좀 살았습니까? 은나라에 충성했다면 그냥 뭐 며칠 더 살아요. 그냥 바로 확 죽어버리지. 라는 그런 아쉬움과 안타까움을 토로하는 거예요. 원망은 안타까움이에요. 생각하면 그렇다? 만약에 성삼문 있잖아? 성삼문이 내가 당신이었다면 나는 수양산에 갈 것도 없이 나는 그냥 바로 팍 자결을 한다. 은나라에 충성을 다하기 위해서. 그게 더 강렬하게 어차피 죽을 건데 어차피 죽을 거로 각오했다면은 뭐하러 구차하게 며칠을 더 살아. 고사리 캐먹으면서 그냥 차라리 그 순간에 그냥 팍 자결을 해 라는 입장이야. 성삼문은 되게 셌던 사람이야. 왜? 단종에 대한 의리 지키느라 세조한테 저항하다가 죽었거든. 세육신이었거든. 그러니까 이런 말 할 자격은 돼. 나는 당신보다 더 지조가 있다. 나는 당신처럼 고사리 안 먹었다. 나는 조금이라도 마음의 여유를 두지 않았다. 라는 그런 논리야. 얼마나 단종에 대한 지조 절개가 있었으면은 동양의 대명사도 비판했을까. 이런 특징이 설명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지. 누구나도 다 알아도 유명한 사람을 까므로써 나의 절개가 더 돋보이는 거야.
이런 이야기도 있어. 세조가 성삼문 일파 사육신 잡아왔어. 들켰거든. 누가 배신 때려가지고. 막 이제 고문하다가 세조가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야, 너 내가 왕 된 다음에 나한테 월급 받아갔잖아. 월급 받을 건 받아 처먹고 나를 욕해? 나를 죽이려고 그래? 내 나쁜 새끼야! 하니까 성삼문이 왕이라고도 안 해. 나으리! 집에 가서 창고문 열어보십시오. 당시 나으리가 준 월급 쌀, 당시엔 쌀이었거든. 쌀 한 톨이나 없었나 보십시오. 좀 가봐라! 하니까 창고에 세조가 왕이 돼서 준 녹봉이 그대로 쌓여있네? 아니 그럼 너 그동안 뭐 먹고 살았냐? 전임 임금인 단종이 주신 곡식을 아껴 아껴가지고 굶어 죽듯이 먹었다. 응? 나는 고사리도 안 먹었다! 이런 거야. 대단하지 않냐? 할 말 있지. 난 자격이 돼. 이 양반은. 그 얘기야. 여기서는 이런 이야기, 절의가라는 거 하나, 또 여기서는 이제 1번 절의가 하나 알고, 두 번째는 중의법을 좀 알면 돼. 중의법. 중의법 두 가지 이상의 의미로 쓰인 거야. 이거 하나. 실제로 수양산. 두 번째는 세조의 대군 이름이었던 수양대군. 그러니까 수양대군 생각하면서 지조와 절개를 한번 생각했다 이 소리도 돼. 두 개만 기억하자잉. 스토리가 좀 어마무시하지? 이렇게 배경설화가 빡센 설화 시조가 있어요. 몇 개 있어. 나머지 것들은 내 쌤이 봤을 때 이거 말고는 별로 없어. 되게 센 건 이거 말고는 별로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만 좀 잘 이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 왼쪽의 설명과 오른쪽의 그 설명으로 아셨죠? 두 번째 또 이 양반이 쓴 거 비슷하지 뭐. 이분이 뭐 다른 거 썼겠어? 다른 거 썼어도 교과서에 수록이 안 돼. <laughs> 이것만 나와. 이런 것만 나와. 내가 죽은 다음에 뭐가 될까? 나 죽은 다음에 뭐가 되지? 봉래산 가장 높은 봉우리에 낙락장송 될 거야. 송은 여러분이 기억하면 좋다. 송. 송은 소나무. 소나무. 소나무가 지조를 상징해. 왜? 백설이라는 흰 눈이 차갑게 시련을 줘서 얼어 죽이려고 하는데도 안 얼어 죽어. 이파리 푸릇푸릇해. 상록수야. 그래서 소나무, 대나무, 잣나무는 지조절개의 대명사다라고 바로 가는 거야. 이런 작품 나오잖아? 그러면 절개 두 번째 주제로 바로 가는 거지. 응. 그래서 근데 봐봐.
그냥 소나무가 아니라 낙락장송인데 어디 있나 봐. 동네 산은 실제 있는 금강산입니다. 금강산 가장 높은 봉우리에 있는 소나무인데 여러분 우뚝 솟은 그런 소나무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게 우뚝 자랄 수가 없어. 바람이 하도 세게 불어가지고 이 소나무가 쭉 설 수가 없어. 어떻게? 꼬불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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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꼬불꼬불꼬불. 그러니까 뭐예요 이거는? 나는 안 죽는다. 아무리 바람 불어봐라. 나는 끝까지 버틸 거다. 또 죽는 거 본다. 이런 의지를 드러낸 그 소나무가 낙락장송이야. 알겠지? 그런 다음에 백설이 만건곤, 건곤, 하늘건 땅건이야. 그러니까 하늘과 땅에 가득 차 있다 하더라도 홀로 푸르리라. 그러니까 이건 이제 부정적인데 누구? 세조 일파가 득세하는 현실을 의미해요. 아무도 세조에 반대하지 못해. 죽을까봐. 계유정난으로 싹 다 죽었잖아. 그런 시점에 나 홀로 푸르리라. 해서 여러분들 뭐 지도 당연한 거고, 두 번째는 색채의 대비가 있어요. 흰색, 푸른색. 색채의 대비가 있다 정도만 알아도 송이 의미하는 거. 이 정도 하면은 여러분이 이제 이 시조를 잘 이해하고 두 번째 작품 주제인 유교적인 충에 대한 대표적인 작품을 여러분이 감상하게 된 것입니다. 자, 116, 나머지 114쪽 왼쪽이랑 115쪽 여러분이 스스로 학습하고 선생님 질문하는 거예요. 선생님 물론 봤을 때는 괜찮아 이 정도면. 116쪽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116쪽 다 적으셨죠? 116쪽. 왜 답이고 왜 답이 아닌지를 따져봅시다. 가와 나의 공통점 가장 적절한 것은, 이런 데서 의외로 막 틀릴 수 있어요. 헷갈려가지고. 여기다가 어느 학교 같은 경우는 가, 나, 다 하나 엉뚱한 집어넣고 더 헷갈리게 만들죠. 1번 죽은 후의 상황을 가정했다. 죽은 후의 상황이다. 가 같은 경우는 여러분 바라보면니까 아직 죽은 건 아닌 거예요. 그지? 응. 나가 내가 죽은 다음에 뭐가 될까? 나 소나무 될 거야. 나 혼자 푸를 거야. 난 죽어서도 나는 지조 변하지 않을 거야. 라는 그런 다짐이잖아요. 나만 되는 거지 공통점 아니에요. 공통점 같은 경우는 여러분 가든 나든 하나만 가지고 제껴버려도 돼. 응.
2번 대조적 의미의 자연물이다. 자연물로 대조가 많이 나와요. 근데 유감스럽게도 가는 그런 게 없어. 가는 나는 백설, 낙락장송 대조가 돼. 송은 자신의 지조고 설은 시련이 되는 것이니까요. 나만 그런데 중의적 의미 이거 모르면 어떻게 해 이거를 공부해서 낯선 작품이 나왔다 치면 이 중의적 의미가 있는 걸 어떻게 알아 이거를? 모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도 작품들은 반복해서 봐서 좀 암기 비슷하게 해놓으면 좋다. 그리고 풍자하고 있다. 풍자하고 있다. 풍자는 비판을 품고 있는 거거든요. 대상은 누굴까 여기서? 대상은 누굴까? 백이숙제야 수양대군이야? 이 문맥이라면 수양대군인 거야. 이 문맥이라면 백이숙제 아니야. 시어를 사용하여 대상을 풍자하고 있다. 이 문맥이라면 얘는 수양대군이고 수양대군을 풍자, 비판하고 있는 것은 맞아요. 4번 현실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다. 의지를 드러냈다. 난 고사리 안 먹는 거다. 그거 누구 떡에 난 거냐. 나 죽어서 소남 될 건데? 의지 충만하고요. 부정적 인식이다. 배경 설화를 통해서 서역신 세조가 득세했을 때 저항했던 현실이다. 힘든 현실이었겠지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선택지 제끼는 거예요. 어느 정도 학습이 있지 않고서는 이거 어렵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 자연친화 아니라는 거 이미 끝났습니다. 5번 자연도 동경 아니에요. 2번 문제 시어의 의미네요. 여기 여러분 마지막 순간에도 왕이라 부르지 않고 나으리. 왜냐하면 여러분 왕이 되지 못한 왕자를 대군이라고 해요. 대군. 왕자가 있고 형제, 남자 형제를 대군이라고 합니다. 대군은 나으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왕으로 인정 안 했다는 소리입니다. 나으리, 나으리 했대요. 그리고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보면 여러분 이렇게 이게 바로 신하 신자야. 근데 이 비슷하게 생겼지만 이거는 클 거자야. 문서를 보니까 성삼문이 왕한테 보낸 상소문 보니까 신자가 아니었던 거야. 신, 삼문 아래나이다. 자세히 보니까 풀 써가지고 거자로 쓴 거야. 와, 야, 문서 가지고 와봐. 너 신하로 썼다는 거, 너 신이라고 썼잖아? 보십시오, 나으리. 과연 신이라고 썼나? 야, 가지고 와봐.
이런 거짜였던 거야. 와, 대단하지. 엄청난 사람이야. 서역신. 끝내 이제 모진 고문 막 이제 막 살이 찢겨지고 인두로 지지고 다리 빠개고 무릎뼈 아작내고 막 약해서 끊고, 결국에는 이제 능지처참. 능지처참이 이게 그 소 6마리로 목에 끈 묶고 팔 다리 다 묶으면 6개 나오잖아요. 5개인가? 나오잖아요. 딱 찢어버려요. 5개의 방향으로 찢어버리면 팔 뽑히고 끝내는 그게 능지처참 되는 거예요. 그렇게 돌아가셨어. 자, 적절하지 않은 거. 맥락 속에서 시어의 상징적 의미를 판단해라, 이 소리입니다. 이게. 어? 기억이 볼게요. 수양산입니다. 중의적으로 수양대군을 의미한다. 맞죠? 니은이 푸세가 채소에 불과한 것이든 고사리 그거잖아요. 그죠? 화자가 동일시하는 대상이다. 아닌데? 화자가 누군데? 성삼문인데 성삼문이 고사리야? 아닌데? 그지? 한탄을 드러낸다. 동일시하는 게 아니지. 동일시라는 건 뭐야? 나랑 같은 사상을 갖고 있는 건데 고사리가 뭐 지조가 있나? 지조를 드러내는 건가요? 아니지. 나는 풀을 먹지 않겠다. 이런 거 좀 애매합니다. 이게 지금 체크되어 있으니까 그런가 보다라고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최대한 이게 만약에 표시가 없다 하더라도 동일시하는 걸 내가 의심할 수 있을까? 항상 거꾸로 하세요. 이 책의 단점이 그거긴 한데 장점도 될 수 있었어요. 응. 또 이제 때가 되면 쌤이 이거 비슷한 거 묶어가지고 간단한 확인 테스트가 치를 거예요. 다음 주에 한번 치러봅시다. 약속하지. 다 모였을 때. 디귿 낙낙장송 절개 단종이야. 세조 아니야. 절개만 보고 와 절개 맞다 하고 앞에 봤더니 세조네? 이럴 수 있어요. 아니면 세종일 수 있어. 큰일 나는 거야. 알았지? 끝까지 보세요. 어절 하나하나. 리을 백설 기후정난 수양대군. 기후정난이 아주 그냥 뜻있는 선배 다 죽였잖아. 기후정난 시련 미음 조개 청청 상록수니까 안 죽어. 끝까지 푸르다라는 거지. 변함없이 끝까지 죽어서도 끝까지 푸름을 유지하겠다. 충절, 충절, 충성절의의 줄임말이에요. 충성절의의 줄임말이에요. 같은 말이죠 뭐.
선택지에 나와 있는 용어도 여러분들이 잘 익히시고, 이거는 거의 이게 아예 그냥 완전 기본으로 이해한다 생각하고 암기하다시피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내신 들어가서 다양한 문제를 풀면 훨씬 더 뒷받침 될 거예요. 여기 있잖아. 여기 고전시가 특강 시조에 요거 나오거든. 여기 이제 2학년 문학교과서로 내가 했어요. 거기에 요거 나오거든. 보충 문제가 많이 실려 있어. 쌤이 한 30문제 실어놨어. 어우, 도움이 되겠네. 잘 됐네, 겸사겸사. 비슷한 설명, 비슷한 작품인데, 같은 작품인데 설명이 얼마나 다를까? 여러분이 뭐야? 더 열심히 설명해 주셨네? 차별인데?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그래서 비슷할 거예요. 네, 정성을 다했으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리바이벌은 못해. 처음 그 할 때 오리지널에 내가 모든 애를 다 썼거든. 혜주가 가방을 싸는 걸 보아하니 <laughs> 아, 이거 하나만 더 하고 싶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 숙제는 요 정도면 될 것 같고요. 고전 시간에 대한 숙제는 수요일날 본 수업, 오프라인 수업하고 동시에 영상 수업 들어가고 그날 저녁 때 업로드해서 올려서 여러분들 개인 단톡에 올려놓을 거니까 뭐 해주라든가 우리 그 주중에 못 오는, 야, 그 연수야, 수요일날 4시에 올 수 있으면 와도 돼. 올 수 있어? 방학 때라?
열심히 열심히.
어려우면 영상. 그렇게 꼭 여러분이 열심히 들어주기만 하면 나는 뭐 더할 바가 없어. 더할 바가 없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